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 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저희가 또 이제 항상 하듯이 앵콜이라고 있어요. 그걸 할 텐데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같이 앵콜을 따라 불렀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저희가 항상 그 앵콜, 군만두 알죠? 중간에 만두 만두. 네? 기억나죠? 네, 그거와 이제 O mio Dio 기억나세요? 아, 네. 저 그 노래를 이제 두 곡을 부를 텐데 부르기 전에 제가 계속 이제 가사를 알려드릴 거예요. 물론 다 아시는 분도 있겠어요. 네. 저기 뭐해요?
아, 잠깐 얘기 좀 했어요.
아, 아, 그냥 심심해서.
왜요?
아, 그걸 해요. 예. 가사를 제가 미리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러면 준비됐어요? 네! 진짜요? 더 크게 말해주세요. 네! 그럼 시작할게요.
가르쳐 드렸어요?
아, 중간중간에 가르쳐 준대.
아, 좋아요.
힌트를 준다고.
야, 이것도 좋네.
잘할 수 있어?
네.
잘할 수 있어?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알았어.
자, 그럼 할게요. 5, 4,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딤섬. What the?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군만두.
Very very delicious. 냠냠 만두.
아주 잘하셨어요. 네. 자, 이제는 뒤에 가서는 쉬우니까 알아서 잘 하시겠죠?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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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좋아요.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잘하셨어요. 한 번 더 할게요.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이제 다 같이 일어나 볼까요?
자, 한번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자,
아, 이거 없어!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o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io fratello, 네가 죽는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이렇게 불러진 진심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점프를 하니까 형 이거 마이크 안 내려가요? <laughs> 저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저도 여기다 쳤어요.
똥 싼 바지처럼. 아, 그렇구나. 그래서
괜찮아. 네. 보기 흉하진 않아. 네. 뭐 여기다 칠 수도 있고 칠 수도 있고.
아, 그럼요.
취향 차이죠.
그걸 지금 꼭 말했어야 됐나?
아, 죄송해요.
근데 그치. 해명은 할 수 있잖아. 여기 뭔가 이렇게 되니까
원래 제 핏이 이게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예, 오케이. 이담이 핏 좋아요, 원래.
좋아. 핏 좋아.
그래요? 좋아. 또 같이 뛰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마무리하세요.
로! 다 같이.
아, 오케이. 다 같이.
오케이, 다 같이. 음악 기억나?
그 파 내주시면 돼요.
파 A.
오케이, 네.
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니. 형은 좀 달라요. Mio fratello 아니에요? <laughs> 맞죠?
네. 아니야.
뭐야?
호승이 따라가지고.
아, 그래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그래?
네.
알았어요. 그러면 개발했어.
뭐 하고 싶은데? 개발했어? 오케이, 어디 한번 들어보자.
왜냐면 우리가 mio 하면은 fratello 하고 끝나는 거야.
좋은데?
그리고 점프도 같이 해.
좋네.
그거도 하고 내가 같이 하자.
그러면 제 건 아니에요.
아이, 그래도.
네, 오케이. 좋은데? 다 같이.
자, 다 같이 시작. Mio. 왜 이렇게 힘이 없어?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왜?
다시. 힘이 너무 없었어. 다시 한번.
다 같이 해주세요, 마지막.
신나게, 크게. 자, 다시.
잠깐만. 이거 어제 들어본 것 같은데. Mio fratello 이게 뭐?
몰라.
자, 나나나 나나나 이거 약간.
Mio.
아, 그러네. 무한 도전.
도전!
그러네.
카피했네, 카피했어! 괜찮아, 괜찮아. 네? 좋아요.
다시.
오케이.
해봐.
미오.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이게?